나한테 와요, 친구들! 전판은 힘들었다. 같이 놀 사람이 없나? 다들 어디 간 거야? 어제에 이어 오늘도 혼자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슬프군요. 아, 야, 씨, 저, 씨. 아니, 쟤는 왜 자꾸 나만 때려? 저기 가서 숨어 있어야지. 아! 이런 치사한 사람들. 다 마크 가서 놀다니. 지나갑니다. 야! 뭐야? 나한테 와요, 친구들! 이게 바로 전략적인 선택이지, 이 사람들아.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게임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싸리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9개 들고 가서, 어? 아무도 모르게 9개 들고 가서 친구들아 여기야 라고 호출하면 친구가 온다. 그럼 게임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10개 들고 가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오, 야, 질 뻔했네. 먹힐 뻔했네. 원래는 아싸리는 그렇게 10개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저 친구 하나가 이해를 잘했어요. 바로 9개 보자마자 저한테 줬잖아요. 야, 이걸 뚫고 들어온다고? 안 들어갔다. 다행이다. 급했네. 뚫고 들어오라고 급했네. 저 팀원 중 한 명이 이해를 잘했어요. 10개 갖고 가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은 집중 공격 다 받잖아요. 그러니까 9개에서 8개? 8개 정도, 8개, 9개 정도 먹어두고, 친구도 오라고 부르는 거예요, 원래는. 그게 정석이에요.
아, 이 새끼들이! 그게 정석이긴 한데, 어렵죠? 북 같은 애들은 그냥 10개 먹고 달리기도 하는데, 그런 거 아니면은, 저렇게 가는 게 방법이긴 해요. 방법 중 하나긴 해요. 북 같은 애들이 막 먹고 달리니까, 못 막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 내 쪽에 이렇게 짜증난 애들만 이렇게 있는 거야. 씨, 갈 거야, 집에. 그래서 차저가 잘해주기도 한다. 차저가 굉장히 잘하기도 해요, 지금 보니까. 아, 망했다. 잉크 없다. 아, 잉크 없어서 망했어. 차저가 되게 잘 막아주네요. 보니까. 자리 잘 잡고 잘 막아주네. 저런 차저가 팀에 있으면 편하죠. 마음 편하지. 착착착 잘 끊어주니까. 근데 보통의 우리 편 차저들은 저러지 않다. 저건 진짜 잘하는 차저의 경우고. 뒤로 돌아가나? 얘네들 뒤로 돌아가나? 오호호호 오호호. 아, 저 둘리놈들 진짜. 와, 차저 잘 쏘는 거 보소? 야, 이 차 잘 쏘네. 저 차저 같은 경우 굉장히 잘 쏘는 애예요, 지금 보니까. 에임이 굉장히 좋네요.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카트님. 야, 이번 팀은 천사야, 진짜. 팀플 봐봐. 차저부터 시작해서 팀플 하는 거 봐봐. 장난 아니야. 야, 씨, 9개 먹고 가니까 너무 바로 넘어와 주는 거 보소. 아! 야, 항상 진상팀 만나다가 이런 팀 만나니까 뭔가 다르네. 차저가 진짜 잘 끊어줘요. 아이고, 차저야 힘내. 내가 어떻게든 여길 막아줄게. 으아! 으아! 나이스! 지뢰랑 콜라보. 안 돼. 어우, 야, 이겼다. 야, 연장전 끝났네. 방금 마지막에 위험했다. 같이 노실 분 없나요? 자, 안녕. 마이.